대전에 있는 명카워시입니다. 보다시피 휴일인데도 지금 장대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이 비가 와도 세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형 선풍기가 지금 돼 있고요. 저희들은 그 개수대 지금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차를 할 수가 있고, 보다시피 대형 선풍기가 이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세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개수대 듣고 지금 게러지고 지금 냉장본 에어컨이 지금 여기 가동 중입니다. 계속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비가 와도 안심하고 대형 선풍기 저기 개수대에 저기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나기가 아무리 많이 와도 저희들은 세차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만큼 저희들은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